네, 저는 이제 어, 교육청에 들어오기 전에 어, 초등학교에서 교사 생활을 했습니다. 교사 생활을 한 이십오 년쯤 하고 그렇게 하고 이제 교육청에 들어오게 됐는데요. 이 앞에는 이제 교원연수원에서 연수 선생님들 하시는 연수 프로그램들을 좀 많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 선생님들을 뵐 기회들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교육청에 와서는 서울형 혁신교육지구 사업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네, 그 혁신교육지구 사업을 주로 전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이제 제가 전공이 사실 인성교육은 아니고요. 저는 이제 미디어 교육을 전공을 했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미디어 교육이 처음으로 생길 연구가 되기 시작할 무렵부터 미디어 교육을 주로 연구를 해왔었고, 이제 그거 그 미디어 환경이 변하면서 점점 점점 이제 그 연구 대상들이 이제 달라져가는, 네, 그런 상황이었었던 걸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 서울시교육청에서 그 미디어 교육에, 아까 그 미래 교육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었던 시점이 있습니다. 짐작하시겠지만 알파고 때문에 이천십육 년이죠. 이천십육 년에 이제 그 전에도 물론 이제 역량에 대한 얘기들도 많이 되고 역량을 키워줘야 된다는 얘기가 있었지만, 거기에다가 이제 미래가 붙어서 미래 사회에 살아가기 위해서는 아이들한테 단순한 지식을 키워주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뭔가를 할 수 있는 능력, 뭔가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줘야 된다. 이제 그것이 바로 이제 역량이다라고 하는 논의가 이루어지게 됐고요. 어, 그게 에, 그거를 좀 더 이제 집중적으로 연구를 하자라고 해서 티에프를 꾸렸던 적이 있었어요. 그게 언제냐면 이천십육 년에 미래교육준비협의체라고 하는 그 본청의 티에프가 꾸려져서 제가 그 티에프에 소속이 돼서 여러 가지 연구들을 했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그때 됐었던 내용이 뭐냐면, 그러면은 우리 서울시 교육청은 미래 역량이라는 거를 뭐로 볼 거냐. 그러면은 그 미래 역량이라는 거는 단순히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 정도로 그 정의를 했다고 충분한 거냐, 이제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었는데, 그 중에서 어, 끝까지 이제 노, 어, 토론을 했었던 게 뭐였냐면, 어, 미래 역량 안에는 미래 시대에 살아갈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는 미래 지식을 그 길러주는 것과, 또 하나는 미래 사회에 알맞게 살아갈 수 있는 지-, 인성적인 측면을 길러줘야 된다. 그래서 역량을 지식적인 측면과 인성적인 측면으로 나눠가지고, 어, 이거를 셈, 세목화해서, 어, 선생님들한테 안내를 해야 되는 게 아니냐라고 하는 논의를 계속해서 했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했다가 결국 최종적으로는 그게 채택이 되지는 못하고, 하지만 음, 그 정도로 인성이라는 것은 역량의 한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 정도로 실제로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그런 말씀들을 나눴었던 기억이 납니다. 어, 학교 선생님들은 많이 이렇게 아실 거예요. 아이들이 어, 땅바닥에 쓰레기 버리는 아이 보면은 저거 인성 보게나 뭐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리고 또 뭐 인성이 안 좋은 아이들을 이렇게 두 글자를 줄여서 말하잖아요. 인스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저희 제가 중일과 살다 보니까 엄마인데도 종종 인스라는 말을 듣습니다. 그 말을 들으면 제가 참아야 될까 참지 말아야 될까 막 고민을 좀 하기는 하거든요. 인스가 무슨 말인지 모르세요? 인성 쓰레기를 줄여서 인스라고 하거든요. 근데 되게 센 말이잖아요. 센 말인데 아이들은 그거를 별로 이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고 이렇게 주고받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한테 인스라고 하는 아이와 사는 음, 거를 너무 불쌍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왜냐면 걔가 이제 곧 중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음, 그래서 뭐 저도 뭐 이렇게 웬만하면 응 그래 맞아. 근데 넌 좀 더 심할 걸 뭐 이런 인스 투 저도 막 이런 식으로 막 얘기하면서 같이 지내고 네 그러고 있습니다. 어, 앞에 그 두 분 교수님의 기조 발제와 또 그 어, 강연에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담겨져 있었기 때문에 제가 뭐 많은 내용들 그리고 많은 부분들이 또 겹쳐요. 얘기를 드리다 보면 시간도 또 없다 하시고 하니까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영화 혹시 보신 분 계신가요? 이렇게 허라고 하는 스파이크 존스의 영화인데요. 네, 이 영화에 보면은 이분이 지금 이게 포인터죠. 귀에 인이어를 끼고 있는 거 보이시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표정이 어떠신가요? 굉장히 그 이렇게 아주 행복해 보이시죠? 이런 표정을 가장 최근에 지었던 적이 언제인지 기억나시나요? 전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이분이 그 인공지능과 함께 대화를 나누고 있는 그 순간의 모습이거든요. 근데 이 영화의 맨 앞부분에 보면은 굉장히 많은 일들을 이렇게 음성으로 또는 생각으로 처리를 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뭐 이메일을 지운다든지 누구한테 연락을 한다든지 불필요한, 그러니까 필요한 메시지를 저장한다든지 그런 것부터 업무를 처리하는 거 모든 것들을 다 그 이 시스템과 함께 하고, 그다음에 이제 뒤로 가면은 이 사람이 이제 그 새로 나온 오에스를 구입을 하죠. 그죠? 소프트웨어잖아요. 근데 그것을 구입을 해서 그 인격체에게 굉장히 여러 가지 이제 그 디폴트들을 줘요. 넌 남성을, 남성을, 여성을 원한다. 그다음에 나는 엄마하고 사이가 좋았다. 아, 좋지 않았다. 뭐, 뭐 그런, 그런 몇 가지 정보들을 이렇게 입력을 하고 나면 그 사람에게 맞춤형 오에스가 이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오에스는 이 사람과 대화를 하면서 계속해서 이 사람에 관한 데이터들을 쌓아가고 그 쌓아간 것들 기반으로 해서 이 사람에게 더 이렇게 맞춤화된 그런 음, 리액션들을 주고 결국은 그녀와 사랑에 빠진다는 이제 그런 이야기거든요. 이 사람이 실질적으로 실생활 안에서는 그렇게 생활을 잘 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그냥 대면대면한 인간관계 그런 관계들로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이 사실은 다 우리를 둘러싼 하나의 이제 환경이라는 얘기죠. 어, 제가 초창기에 디지, 어, 미, 미디어 교육을 할 적에의 그 컨셉이 뭐였었냐면 미디어 숲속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테마였었어요. 근데 그게 이제 어느 시대가 돼도 그 앞에 미디어라는 말만 빼면은 그 모든 것들이 다 환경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도 뭐 따지고 보면 뭐 디지털 숲속의 사람들 또는 뭐 인공지능 숲속의 사람들 뭐 이런 것들이 다 어, 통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오늘 저도 이제 운전하고 오면서 이제 음성인식 기반 서비스 이런 거 이용하거든요. 특히 운전할 적에 티맵 키고 나서 뭐 티맵 종료 뭐 이러면 티맵 꺼지잖아요. 뭐 그런 간단한 그런 음성인식 기반 서비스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굉장히 많은 기술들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실제로 학교에 들어오면 어떤 기술이 필요할까, 그때 제가 이제 상상을 해본 적이 있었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음, 서로 서로 관계 맺기가 굉장히 서투른 아이들이 많아요. 뭐 에이디에이치디가 뭐 삼십 퍼센트에 가깝다 이런 말 들어보셨잖아요. 이제 그런 아이들이랑 같이 생활을 한다고 했을 때 애들이 어, 내가 뭐 이렇게 도움을 청하고 싶은 게 있어도 제대로 도움을 청하지 못할 정도로 쑥스럽고 의사표현을 효과적으로 하지 못하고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 옆에다가 인공지능이 탑재된 곰인형 하나씩 놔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걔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야, 나 이거 못 들었는데 이게 뭐니? 그럼 걔가 이제 나한테 속삭여주고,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걸 만들면 어떨까? 이제 그런 생각을 그때 한 적이 있었거든요. 이런 것처럼 그 사람들이 도리어 어떤 면대면에 점점 더 이렇게 어, 서툴러지는 그런 면들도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죠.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선생님들 학교에서 생활하시다 보면 아시겠지만 아이들 사이에서 인기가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옛날에는 뭐 대개 보면은 공부 잘하는 아이들, 그쵸? 그다음에 체육 잘하는 아이들 이런 것들이었었는데 지금은 뭐냐면은 대인관계가 좋고 리더십이 좋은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좋아합니다. 결국은 사회적 관계 형성 능력이 좋은 아이들을 좋아하는 거고, 그거를 다르게 말하면 매력이라고 그러죠. 인간적인 매력이 있어. 걘 좀, 쟨 좀 괜찮아. 공부만 잘하는 애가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들을 하게 되는데, 어, 그런 능력, 역량까지 같이 길러줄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은 꼭 오프라인뿐만이 아니라 온라인에서도 그런 것들을 길러줄 수 있는 그런, 음, 그 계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죠. 네. 그럼 에스엔에스는 뭘까? 앞에 이제 교수님들께서 굉장히 많이 말씀을 하셨었는데, 우리는 사실 에스엔에스라고 얘기를 해서 뒤에 있는 서비스까지를 에스엔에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인터넷상에서 친구나 동료나 지인 간의 인간관계를 강화하거나 또 새로운 인맥을 형성함으로써 폭넓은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서비스, 테크놀로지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외국에서는 음, 이렇게 그 밑에 이제 구글 사전에 보면은 어떤 부분이 더 중요하게 여겨지냐면, 어, 죄송합니다. 어떤 부분이 더 어, 중요하게 여겨지냐면 제작과 공유, 이게 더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그리고 이제 맨 뒤에 나와 있는 게 사회관계 형성이거든요. 그래서 사회관계 형성에 너무 초점을 맞추지만 실제로는 더 많은 어떤 창작, 제작, 창조적인 활동과 공유가 일어나는 그런 공간이 에스엔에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페이스북들 많이들 하시죠. 근데 저는 사실은 페이스북을 그렇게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아까 말씀하시는 거 들으면서 응, 맞아, 내가 저래서 페이스북을 안 해 하는 이유를 말씀해 주셨는데, 소속감, 자, 그다지, 그다음에 뭐 관음증, 뭐 저 자신한테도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또 뭐였죠? 소속감, 그다음에 뭐 허영심. 네, 허영심. 네, 허영심도 뭐 그다지인 것 같아서 허영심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데 그런 이유들 때문에 제가 에스엔에스를 많이 안 한다는, 안 한다는 생각이 드는데, 저희 아들은 에스엔에스를 열심히 합니다. 대학교 이 학년인데요. 그 아이가 저기 네 에스엔에스 좀 까볼래? 그랬더니 이제 까서 보여준 거예요. 자, 그랬더니 이렇게 실제로는 에스엔에스에서 컨텐츠를 제작하거나 공유하거나 네트워킹을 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저기 빼도 되겠죠? 어, 근데 이제 우리가 그냥 에스엔에스 서비스만을 생각을 하지만, 어, 그런가 하면 음, 컨텐츠긴 컨텐츠인데 이거는 뉴스입니다. 뉴스 자체도 컨텐츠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가 하면 어, 지금 또 광고가 또 격렬하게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얘가 이제 아이폰을 쓰다 보니까 아이폰 그 케이스 광고 이런 게 맞춤형으로 이제 제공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관심 있는 친구가, 그러니까 그, 그, 그 얘가 이제 약간 페미니즘 이런 쪽에 관심이 있는데 그런 거에 관련된 뉴스가 또 제공이 됩니다. 그 다음에 자기 친구들의 그 이야기가 이제 또 이렇게 글을 업데이트하면 이게 뜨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네트워킹이 이루어지고, 그래서 실제로는 단지 어떤 네트워킹뿐만이 아니라 다 그 이외의 기타 여러 가지들이 함께 이루어지는 광고도 있고 뉴스도 있고 이런 것들이 다 많이 이루어지는 하나의 플랫폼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요즘은 그래서 어떤가 하고 이제 봤더니만 어, 지금 이제 어, 우리 가장 핫 이슈잖아요, 그렇죠? 가장 핫 이슈인데 그 경향신문의 뉴스, 자기가 이제 좋아요를 눌러놨으니까 그 경향, 경향신문 뉴스가 이렇게 뜬 거예요. 그랬는데 이거를 보니까 이 경향신문 뉴스에 대한 그 댓글들이 달려요. 댓글들을 통해서 이제 이런 네트워킹이 일어나잖아요. 이게 보면은 첫 번째로는 뭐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이런 친구, 이렇게 쓰는 친구들이 있어요. 외국인에게 우리 그러지 맙시다. 좋아요 두 개죠. 그 밑에 보니까 혐오와 모욕은 일본 정부가 원하는 곳이고 불매운동은 곧 혐, 혐오, 그러니까 뭐야, 불매운동이 곧 일본에 대한 혐오는, 음, 혐오와 동일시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음, 음, 글이 올랐습니다. 얘는 좋아요를 이십 개 받았어요. 토착 왜구 박멸 뭐 이런 거, 이런 거는 근데 좋아요가 세 개밖에 없어요. 어떤 거냐면 이 댓글들에 보면은 앞에 올랐던 그 경향신문 내용과 부합하는 댓글 같은 경우는 좋아요를 많이 받아요. 그런데 이것과 내용이 맞지 않거나 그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한 댓글, 이런 댓글들은 좋아요를 많이 받지 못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다는 아이들을 보면은 음, 뭔가 이제 이 아이들에게 어, 네 댓글은 이래서 어, 충분한 지지를 받지 못하는 거야 라고 하는 거에 대한 어, 교육과 또 뭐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이런 혐오성 댓글을 받는 아이들의 얘기를 보면은 일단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맥락에 맞지 않는 댓글을 쓰거나, 그 다음에 뭐 다른 의견에 대해서 존중하지 못하고, 그 다음에 또 관용적인 태도 같은 것들이 부족하거나, 이런 것들은 별로 아이들이 그러니까 잘 모를 것 같지만 대체로 느끼는 것과 비슷하게 아이들이 느낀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되는 아이들의 글은 좋아요 수가 어, 적고 그래서 상에 노출되지 않고 뭐 이런 것, 이런 과정들을 아이들이랑 같이 이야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 말씀드렸던 것 같이 사회적 참여와 실천을 가능하게 하는 그런 인성교육이 필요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어, 휴대폰 사용 실태는 뭐 더 말할 필요도 별로 없죠, 그렇죠? 아이들이 휴대폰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지금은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아이들도 거의 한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스마트폰을 가지고 다닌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걸 가지고 어떻게 사용을 하고 있냐면, 어, 이메일이나 인스턴트 메시지나 에스엔에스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데이터에 가보면은 그 앱 중에서 어떤 걸 쓰냐면 초등학생, 중학생들은 주로 게임 앱을 많이 쓰는데 고등학생들은 인스턴트 메시지나 에스엔에스를 주로 더 많이 사용을 한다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카톡 많이 쓰고요. 그리고 이제 고등학생만 돼도 페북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제가 이번에 이제 혁신교육지구 사업을 하면서 학생들과 같이 자치활동 지역에서 할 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아이들이랑 만났더니 우리 제일 먼저 뭐부터 해야 될까 그랬더니 페북 계정부터 파야 돼요 이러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페북 계정 파고 거기다가 그래서 여러 가지 내용들 같이 행사 내용이라든지 신청이라든지 그런 것들 같이 올리고 이렇게 하는 과정으로 아이들은 너무너무 당연하고 쉽게 그렇게 소통을 해가고 있다는 거고, 이제 갈수록 이제 페북도 그런 공식적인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페북은 우파가 많이 쓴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전, 전 좀 잘 모르겠고, 이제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좀 어떤 가치 중립적인 하나의 수단으로서 그런 것들을 사용을 하는 것을 많이 봤습니다. 자, 교사들은 그러면 어떻게 쓰고 있는가 하는 거를 봤는데요. 어, 이거는 이제 교육과학기술부의 예, 통계입니다. 거기에 나왔는 걸 봤더니 수업 목적으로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그 교사는 주로 자료를 조사하거나 공유하거나 인터넷 정보를 활용하거나 또는 타학급이나 이런 분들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어, 이런 에스엔에스를 활용을 한다. 그리고 지금 플립 러닝 관심 많이 있잖아요. 그랬을 적에 예습이나 복습 차원으로 질문 도구로서 활용하기 위해서 에스엔에스를 활용을 하고, 또 자기의 여러 가지 그 학습의 결과물들을 포트폴리오로 만들어가는 방법, 수단으로서 에스엔에스를 활용을 하기도 하고, 또 이제 뭐 클래스팅 같은 앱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도 많이 알고 계실 건데 그런 앱들을 통해서 뭐 알림장을 쓴다거나 소통을 한다거나 뭐 그런 음, 음, 용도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은 이제 이런 앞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통해서 SNS 시대에 그럼 어떤 인성들이 필요할까? 앞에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이게 꼭 인성이다라기보다는 인성과 역량과 디지털 시민성과 이런 것들이 사실 굉장히 약간 이렇게 혼재되어 있는 그런 개념과 유사한데요. 어, 인성교육진흥법에 따르면은 그 인성교육진흥법에서 요구를 하는 덕목들이 있어요. 근데 이 동, 덕목들을 보면 되게 약간 막 이렇게 조선시대 같은 느낌도 들고 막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 중에서 그 중에서 좀 현대적으로 앞에와 같은 그런 시대적인 것과 어, 걸맞는 덕목이 뭐가 있을까 찾아봤더니 저희 아이랑 얘기해봤어요. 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 그랬더니 그 아이 얘기로는 자기는 공감 능력이 가장 중요한 것 같다. 타인에 대한 공감 능력, 그리고 소통하려고 하는 태도, 그 다음에 협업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니까 협동, 그 다음에 자기가 한 어떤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다라는 이야기들을 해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책임이라든지 존중과 배려라든지 공감 능력과 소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현대적인 어떤 SNS 시대에도 여전히 유효한 하나의 이제 덕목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어떻게 길러줄까요? 자, 그랬을 때 어, 앞에 그 임 교수님 강의에서도 나왔었지만 디큐가 있었죠. 그래서 여덟 가지 디지털 지능이라고 큐자 붙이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랬는데 어, 그랬는데 그 이 내용들을 보면은 사실 어떤 지능이라기보다는 태도라든지 아니면은 자세라든지 아니면은 또 도리어 인성 쪽에 가까운 그런 덕목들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온라인 인격을 자기 스스로 형성을 하는 능력, 또 디지털 이용 시간을 조절하는 능력, 또 사이버 폭력에 대해서 대처하는 능력, 또 사이버 보안 능력. 페이스북 계정 털려보신 적 있으시죠? 저도 되게 황당한 일 겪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 거, 그다음에 온라인 사생활 관리 능력, 또 정보 선별 능력, 또 아까 또 말씀하셨던 디지털 발자국에 대해서 관리를 하는 능력, 또 디지털 공감 능력, 이런 것들이 다 디지털 지능에 해당이 되는 건데, 이런 것들을 잘 키워줄 수 있는 방법이 사실은 이제 단지 어떤 특정 교과나 영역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어떤 통합적인 교육을 통해서 이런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인성교육을 위한 교수학습 전략 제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미 많은 선생님들께서 이런 전략들로 어, 수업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에스엔에스를 가지고 에스엔에스를 이용을 해서 뭐 토론학습이나 협동학습 같은 것들 많이 이용하시죠. 이거는 이제 스마트 교육에 관련된 연수 가시면은 많이 이제 접하실 수 있는 내용들이에요.
그리고 또 프로젝트 학습을 하기 위해서 공동으로 학습을 하니까 그런 경우에 또 에스엔에스를 활용을 하기도 하고, 예를 들어서 뭐 구-, 요즘은 이제 구글 드라이브 많이 쓰니까 구글 드라이브로 협업할 때 그때 이제 서로 서로의 어떤 기여도라든지 그다음에 또 어떤 공유 방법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배워가면서 이제 활용을 하기도 하죠. 그리고 이제 뭐 블로그로 글을 쓴다든지 아니면 트위터를 활용해서 어, 토의를 한다든지. 근데 사실은 이런 부분들은 선생님들께서 더 많이 음, 다양한 앱과 그다음에 시스템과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하시는 방법들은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SNS 시대에 필요한 덕목들을 조금 더, 어, 조금 더 생각을 하시면서, 어, 수업을 하시고 교수학습 전략을 수비를, 수립을 하시면은, 어, 좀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라는 뜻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서울시교육청에서 지금 시행을 하고 있는, 음, 중점을 두고 있는 인성교육 정책들 두 가지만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서울시교육청에서는 협력적 인성이라고 하는 거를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어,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미래시대, 미래사회에서의 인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어떤 뛰어난 개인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집단지성, 같이 다른 타인과 함께 공감하면서 협업하는 능력을 킬러, 키워주는 그런 능력이잖아요. 그런 인성이잖아요. 그렇게 했을 적에 타인과 협력적 관계를 구축하고 더불어 함께 살아가기 위한 세상을 만들 수 있는 성품과 영, 성품과 역량, 이런 것들을 협력적 인성이라고 하고, 밑에 있는 저런 가치들을 추구를 하는, 네, 그런 교육 정책을 수립해서, 어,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 그 중에 대표적인 것으로 협력적 종합예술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미 이제 중고등학교에서는 특히 중학교에서 이거를 많이 적극적으로 펼치고 있는 정책이고요. 특정 교과나 수업 시간 내에서 실제로 함께 그 뭔가 작품을 만들어보는 경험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전문 예술 강사를 보내주고 그 전문 강사가 협업을 하면서 그 작품 제작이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함께 수행, 수행을 해가는 거죠. 그런 과정에서 에스엔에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모습들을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밑에 거는 이제 뭐 연수원에서 점점 이제 이런 과정들이 강조가 되고 있는데, 디지털 시민성이라든지 디지털 literacy 역량 같은 것들을 함양하기 위해서 학생 교육을 할 수 있도록 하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교원 연수를 운영을 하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제가 좀 빠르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결국 가장 중요한 거는 음, 지금 이제 음, 여러분들께서 학교에 가보시면 학교 현관에 이렇게 현판 붙어 있잖아요. 그중에 학교, 학교장의 뭐 경영 철학 이런 거, 경영 방침 이런 거 붙어 있는 거 보신 적 있죠? 거의 대부분이 비슷비슷해요. 기조가. 지덕체. 그쵸? 지덕체 영역인데 그중에서 덕에 해당되는 부분이 아마 인성에 해당될 것 같아요. 여전히 그거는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흐르고 환경이 아무리 바뀌어도 중요하게 여겨질 수밖에 없는 하나의 영역이고, 선생님들께서도 그렇기 때문에 삶을 통한 교육, 생활을 통한 교육을 굉장히 이제 많이 염두에 두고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아까 임상수 교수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지만 작은 부분이라도 실제로 체험해보고 연습해보게 하는 거. 이렇게 수업할 적에 뭐 다 중요한, 그러니까 아무리 다양한 수업 모형이라든지 교수학습 설계를 한다고 해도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교사가 시범 보이고 학생이 따라하게 하는 거. 그게 가장 베이직이잖아요. 그러면서 학생들이 하나라도 더 많이 체험해보게 하면서 그런 것들에 대한 필요성을 실제로 느끼고 생활 속에서 적용할 수 있도록 그런 교수학습 전략들을 수립하는 것이 필요하실 것 같고요. 죄송합니다. 네, 네. 그리고 여러분들도 어, 어, 좀 더, 그러니까 저희 교육청에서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지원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